뭘 얘기하기 전에 노래 한 곡만 제창하고 갑시다. Blue is the color, football is the game, we are together. 여기서부터 가사 몰라요. 여기까지만 하고. 아이고, 첼시 경 보러 오셨어? 아이고, 이게 뭐야 이게. 아이고, 이게 뭡니까? 그 전에 본머스 영상을 보고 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마지막에 제가 이제 가사를 썼죠. Blue is the color, football is the game. 거기까지밖에 가사를 몰라서 그렇게 shout-out을 좀 했는데 또 shout-out이 또 응답을 해주네요. 우리 첼장군 형님들이 이제 첼장군, 첼게토 대왕, 또 누구 있어? 장군님 중에 좀 유명하신 최순신은 좀 선 넘었어. 최순신까진 가지 말고, 하여튼 뭐 대단한 우리 첼황. 오늘 하루 한정 런던의 왕 인정한다 진짜로. 와, 이걸 해줬어요. 드롭을. 이거를 사실 첼시 일단 이 경기 내용에 대해서 말하기 전에 일단 결과만 보고 말할게요. 고맙습니다. 아니 진짜로 이 농담이 아니라 진짜 고맙고요. 이게 승점만 갖고 간 게 아닌 거 아십니까? 맨시티는 3일 뒤에 경기가 있어요. 3일 뒤에 아스날은 이제 이번 주 금요일에 리버풀이랑 홈에서 붙는데, 리버풀 오늘 아까 영상 올렸죠? 근데 맨시티는 우리랑 다르게 3일 뒤에 경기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이제 체력적으로 빡세. 그리고 만나는 상대도 브라이튼이라 완전 개무시까지 못한단 말이야. 브라이튼 지금 순위 몇 등이야? 순위 10등. 무시할 수 없죠. 아무리 홈이라 해도 실제로 원정 가서 브라이튼한테 졌잖아요. 그때 제임스 밀너가 페널티킥 넣어서 이겼죠, 브라이튼이. 그래서 나름 그것도 걱정해야 되고, 첼시 상황상 오늘 경기는 어떻게 보면 로테이션을 돌리고 가도 될 정도로 첼시를 무시할 수 있는 경기였는데, 이거는 웬열? 바지가랑이를 잡은 게 아니라 바지를 벗겨버렸어요. 아니 이게 왜 내가 이런 말까지 하냐면 승점 2점 드랍 사실 별로 크지 않습니다. 아니 크긴 크죠 솔직히. 이거는 좀 구라고. 크긴 큰데 아니 커버할 수 있단 말이야. 아 그래? 그럼 이길 경기 다 이기지 뭐. 이 마인드 하면 되는데, 뭐가 내가 제3자 입장에서 봤을 때 크냐면 이게 존나 커요. 이 두 개가. 후뱅 디아스는 모르겠거든요. 그바르디올은 확실히 부상으로 좀 아웃될 것 같아요. 나갈 때 스스로 혼자 못 나가더라고. 리스 제임스가 실제로 약간 서포트 해줘서 나갔어요. 그럴 정도로 사실 오늘 첼시가 경기를 개 족같이 했습니다. 제가 아스날 팬이고 첼시를 응원했지만 진짜 첼시가 오늘 개더럽게 했거든요.
근데 심판이 마이크 올리버죠. 카드를 잘 안 꺼냈어요. 꺼낼 땐 꺼냈지만 좀 하여튼 경기가 너무 좀 더러웠습니다. 근데 또 마냥 첼시만 더럽게 했냐라고 하기에는 맨시티에서 딱 한 새끼가 진짜 더럽게 했어요. 사실 맨시티는 이제 막 후사노프가 델랍한테 밀리기도 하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바르디올도 부상당하기도 하고 등등 되게 첼시가 너무 거칠게 했는데 이 새끼 하나 때문에 맨시티도 심판 욕을 못합니다. 왜냐면 얘도 진짜 개더럽게 했거든요. 얘도 내가 봤을 때 심판이 똑바로 된 애였으면 오늘 퇴장당했어요. 마지막 옐로카드를 받았지만 그걸 별개로 이 새끼도 오늘 존나 더럽게 했거든요. 베르나르 실바. 개 비호감이죠. 그래서 하여튼 결과적으로 맨시티가 드롭을 했다. 거기다가 주전 센터백 2명이 부상 아웃됐다는 거. 이거는 사실 뭐 제가 아스날 팬이라 해가지고 맨시티의 부상을 막 즐기고 막 이런, 솔직히 기쁘죠. 왜냐면 못 나오니까 그 못한 애가 나올 거 아닙니까? 기쁘긴 하지만 이거를 막 조롱하고 아 너네 부상이네 뭐시기 뭐시기 이러면 그건 인간적으로 못된 거죠. 왜냐면 저희도 알잖아요. 그 마갈량이스가 못 나오고 인카피에가 선발로 나왔을 때 그때 그 기분이 족같음. 지금도 인카피에가 선발로 나오잖아. 칼라피오리 대신해서. 지금도 약간 짜증난단 말이야. 그걸 굳이 남한테 전파할 필요까지는 없거든. 그 기분을 너도 느껴봐 하면서. 둘 다 있으면 오히려 진짜 실력 대 실력으로 붙는 건데. 하여튼 맨시티 입장에서 이건 정말 큰 손실입니다. 맨시티는 애초에 depth도 얇아요. 그리고 확실히 맨시티가 그바르디올이 빠지고 나서 진짜 개처 못했어요. 그냥 못했어요. 솔직히 말할게요. 오늘 첼시 이 1대1 무승부를 맨시티 입장에서 억울할 만한 무승부냐라고 하면 저는 그건 no. 억울할 필요까지 없어. 억울할 거면 부상이 억울해야지 이 새끼들 억울할 필요가 없는 게 경기 족같이 못했어요. 저는 첼시가 왜 한 골밖에 못 넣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맨시티가 턴오버가 정말 많았어요. 그만큼 첼시도 턴오버가 많았고 실제로 그냥 개막장 게임이었습니다. 어? 우리가 알던 맨시티가 맞아? 어? 첼시 생각보다 더 심하네? 이러고 매치업을 했다니까 지금. 맨시티는 오늘 5대0으로 개발할 줄 알았어. 전반전에 그냥 야박하는 거 보고. 첼시가 너무 못하는 거야. 그래서 더 발릴 줄 알았다니까? 근데 첼시가 버티더라? 첼시가 그렇게 턴오버를 하고 맨시티가 그렇게 공격을 많이 하는데 저 공격 찬스를 많이 가지는데 아챔퐁이 맞고 바디아실이 맞고 키퍼가 맞고 하면서 실점 안 해 결국. 그리고 계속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후반전에 그바르디올이 부상당하면서 맨시티도 이제 붕신같이 경기를 하는 거예요. 로드리는 오늘 괜찮았습니다만 걔 제외하면 오늘 사람이 없어요. 오라일리도 별로였고 솔직히 내 기준에는 마누 정도는 좀 괜찮긴 했어. 근데 로드리? 라인더스도 사실 라인더스 괜찮았다. 인정. 센터백 라인 제외 여기 이 4명이 더럽게 못하더라. 근데 진짜로 홀란은 그래도 골대 맞췄으니까 인정.
오늘의 범인은 이 세 명이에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체르키도 최근 잘해왔잖아. 한 경기 못할 수도 있지. 근데 이 새끼 둘은 왜 이렇게 못합니까 이거는? 저 개인적으로 바꾸고 싶어요. 예. 제가 얼마 전에 올린 영상에서 그게 있거든요. 이달에, 아니, 그러니까 프리미어리그 전반기 결산 이 선수가 베스트 11이다 하면서 제가 그 중에서 포든을 넣었어요. 당장 포든 빼고 싶습니다. 포든 당장 빼고 그 자리에 그냥 모건 로저스를 넣고 싶어요. 그리고 12번째 선수를 리스 제임스 뽑던가 할게. 진짜 개처 못합니다, 포든. 진짜. 와, 이렇게 못하는 새끼인지 몰랐어요, 전. 그리고 또 존나 놀라웠던 게 얘도 왜 못하는 거야? 아니, 도쿠도 물론 나름 드리블로 나름 좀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줬지만, 야, 첼시 교체 더럽게 안 하더라. 이거 막판에 첼시 체력 없었거든. 이 상대로 왜 골을 못 넣는 거야? 그러니까 맨시티가 이거는 진짜 드롭할 만했어요. 그러니까 맨시티 입장에서는 이거는 사고고 재앙이고 재난 수준의 경기지만, 그냥 제3자 입장에서 내가 봤을 때, 물론 난 첼시 응원하긴 해서 제3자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하여튼 남의 눈으로 봤을 땐 진짜 둘 다 더럽게 못한다니까. 더럽게 못하다가 첼시가 빅찬스가 많이 왔어요. 네투가 이걸 놓칩니다. 무슨 황의조 그거보다 더 심한 거예요, 이건. 그걸 놓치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아 진짜 놓치고 그냥 개승질이 나더라고. 아 진짜 족같다. 그러고 제가 진짜 농담이 아니라 90분 내내 욕했어요. 제 동생이 첼시 팬이잖아요. 제 동생이랑 축구 보면서 진짜 90분 내내 욕했습니다. 네투 좀 빼! 네투 좀 빼고 가르나초나 기튼스 넣어라. 네투 너무 못한다 오늘. 체력적으로 달리는 것 같다. 계속 말하는데 감독은 교체할 마음이 없습니다. 선수들 포지셔닝은 엉망이죠. 전반전 에스티바오가 찬스 놓치는데 그 이후에는 포지션도 막 에스티바오가 올라가 있고 스트라이커 자리가 있고 네투가 막 미드필더 자리가 있고, 아 엉망이었어 전반전. 근데 전반전은 1대 0으로 비긴 게, 한 골 차로 끝낸 게 제가 봤을 때 진짜 그게 킥입니다. 그게 제일 컸어요. 그걸 바탕으로 후반전에 그바르디올이 빠진 맨시티가 흔들릴 때 첼시가 밀어붙인 것 같다. 아니, 정확히 밀어붙였다는 표현을 쓰긴 좀 그런 게 딱 엄대엄이었어요. 그러다가 후반전 막판에 운 좋게 첼시 한 골 넣어서 비긴 경기거든요. 첼시 입장에서 worst는 그냥 싹 다 worst예요. 씨발, 솔직히 말할게요. 첼시 오늘 이게 말이 1대1이지 맨시티가 이길 자격이 없었던 거지. 첼시가 또 그렇다 해서 비길 자격도 없었거든요. 첼시는 진짜 개 못하더라. 일단은 이유는 모르겠지만 바디아실, 찰로바 얘네가 경기를 살렸습니다. 이게 평점은 개판이잖아요. 근데 진짜로 바디아실, 찰로바가 되게 잘했어요. 물론 바디아실이 첫 번째 골 이거 뭐야 누구야 라인더스한테 먹히는데 되게 큰 지분을 가지긴 했어. 근데 그거 제외하고 다 잘했어. 진짜로. 아챔퐁도 괜찮았어요.
아, 그리고 하나 진짜 이거는 이 감독이라 해야 될지 얘가 맥팔레인인가 하여튼 이 친구가 진짜 엄청난 판단을 난 개인적으로 하프타임에 생각하면서 보면서 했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바로 이 교체입니다. 전 이걸 보고 얘 좀 미친놈이다 싶었어요. 안드레이 산토스 투입. 와, 나 이거 진짜 감동받았잖아. 물론 전 끝까지 네투를 왜 계속 쓰는지는 모르겠다만 이게 좀 화가 나긴 했지만 진짜 이거 안드레이 산토스 투입한 게 경기를 제대로 바꿨습니다. 전반전에 개처발리고 에스티바오가 아무것도 못할 때 그냥 에스티바오 꺼져 하고 그냥 미드필더 안드레이 산토스 넣어서 조직력을 강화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빌드업 자체가 되기 시작하고 경기를 하기 시작했어. 물론 그래도 지지부진했어. 아니 뭐 코치가 뭐 해봤자 뭘 어쩌겠니. 21세 코치야. 21세 감독도 아니래. 코치래. 근데 21세 코치가 맨체스터 시티 원정에서 펩을 상대로 무승부를 따냈다는 거. 스쿼드의 부상도 많은 상태에서 쿠쿠레야 하다하다가 이유는 모르겠지만 로베르토 산체스마저 없고요. 웨슬리 포파냐도 없고요. 카이세도마저 징계를 못 나오는 이 말도 안 되고 열악한 환경에서 승점 1점을 따낸 거 정말 큰 거죠. 저는 이 칼럼 맥팔레인의 이 안드레이 산토스 투입, 하프타임에 안드레이 산토스를 과감하게 투입하는 이 판단이 승점 3점을 갖고, 승점 1점을 갖고 왔다고 생각합니다. 리그의 판도를 바꾸기도 했죠. 뭐 사실 아스날도 유리한 상황이긴 했지만 완전 유리한 상황이 된 거죠. 이제 6점 차에다가 주전 센터백 2명이 부상이니까. 물론 첼시가 좀 거칠게 하긴 했어 오늘. 지금 경기 끝나자마자 하는 건데 와, 너무 기쁘네요. 너무 기쁩니다. 순위 한번 볼까요? 싱글 벙글이. 자, 이게 뭡니까? 승점이 6점 차. 아니 분명 2점 차였는데 이게 어떻게 6점 차까지 벌어졌대. 득실차까지 따이. 사실 우리 겸손해야 됩니다. 리버풀전까지는 겸손하자고요. 뭐 저는 저 개인 유튜브니까 뭐 그냥 나대는 거고, 아스날 팬분들 리버풀전까지만 겸손합시다 우리. 예? 만약에 브라이튼전에도 시티가 승점 드랍하고 리버풀전은 우리가 완승한다? 그럼 그때부터 나댑시다. 일단은 우리 첼황 런던의 프라이드 감사하고요. 뭐 첼시 입장에서 사실 좋은 거죠. 왜냐면 첼시 입장에서 챔스 경쟁 여기 빡센데 승점 1점 이거 큰 겁니다. 만약에 첼시 오늘 승점 드랍했으면은 기본적으로 이거 5등이었어요. 아, 이거 6등이었어요. 첼시가. 맨유가 5등이고. 그러니까 저는 이 결과에 대해서 첼시 팬에게 감사함을 표현하는 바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홈에서 비기면 감사 취소고요. 예. 우리 홈에서는 져주십시오. 예. 이번 주 프리미어리그도 만족스럽다. 이번 주가 진짜 근데 좀 이번 주나 어떻게 이렇게 2주 연속 이렇게 말도 안 되고 아스날에게 몰아주는 듯한 시즌이 되는 거죠? 19라운드입니다. 저번 주 주말이죠. 아스날 이겼습니다. 빌라 졌습니다. 첼시 비기고 맨유 비기고 리버풀 비기고 토트넘 비기고 맨시티 비겼어요. 그러니까 빅6 중에 5팀이 비기고 지금 잘하는 빌라가 졌어. 그리고 아스날 이겼죠. 라운드 20, 이번 라운드였습니다. 빌라는 이겼어요. 빌라 잘하더라. 빌라는 확실히 잘했어. 이겼어요. 이건 맞음. 근데 아스날 이겼고요. 이것도. 맨유 비기고 토트넘 비기고 리버풀 비기고 첼시 비기고 맨시티 비겼어요. 쉽게 말해서 빅6 중에 또 아스날만 이기고 나머지 다 비겼다. 다 드롭했다. 그것도 다 사이좋게 1점씩만 가져갔다. 누군 0점 가져가고 누군 3점 가고 그런 거 없어. 다 1점씩. 와, 이거 뭡니까? 이번 시즌 뭐 행운이 좀 따라주는 건가요? 거기다가 맨시티는 주전 센터백 2명의 부상. 와, 이거 참. 거의 다 눈으로 확인했어. 맨시티가 주전 센터백 2명이 부상이니까 경기력이 개판이 된다는 거를 눈으로 확인했어. 즐기면 안 되는데 이게 참 업보 돌아오는데 오, 행복한 날이네요. 리버풀전 잘 해봅시다. 이길 수 있어. 충분히. 홈이잖아. 우리 홈에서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우리 잘하잖아. 클라페르가 돌아올지 안 돌아올지 모르겠다만. 하여튼 맨시티 대 첼시 경기 후리뷰였고요. 감사합니다. 첼시 팬분들. 첼시 팬분들한테 감사할 필요는 없긴 한데 첼시, FC, 맥팔레인인가 그 코치님, 아우 감사합니다. Blue is the color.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까지.